3월달에 기초이해조사서? 이거 도대체 뭐야? 안녕하세요. 이제 3월달에 아이들이 학교에 가게 되면 또는 예비소집일 날이 되면 학생 기초이해조사서라는 종이를 받아와요. 그럼 여기에 어디까지 우리 아이에 관한 내용을 적어야 되는지, 진짜 솔직하게 적어야 되는지 적지 말아야 되는지 이런 질문이 진짜 많으세요. 일단 결론만 말씀드리면 정말 솔직하게 우리 아이에 대한 걸 잘 꼼꼼히 적어주시면 담임교사 입장에서 봐봐요. 이 선생님이라는 직업은 돈을 보고 하는 직업도 아니고 정말 이 아이들을 사랑하는 보람과 열정으로 하는 직업이거든요. 이 아이의 이 부족한 점을 같이 개선해 나가야겠다는 어떤 사명감이 있어요, 선생님들한테는. 이거를 이렇게 적으면 우리 아이 좀 불편하게 보시려나? 좀 차별하시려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정말 담임을 못 믿는 거고요. 정말 가감없이 솔직하게 적어주시면 이 부분 나도 고쳐봐야겠다. 이 부분 나도 1년 동안 노력해봐야겠다. 내 노력으로 이 아이가 바뀔 수 있다면 나도 목이 아프지만 하루에 두세 번씩 얘한테 일러줘야겠다. 이런 마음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학생 기초이해조사서 같은 경우는 최대한 자세하게 적어주시는 게 좋아서 저 같은 경우는 앞뒤로 정말 꽉 채워서 적었고, 그 샘플 같은 경우도 제가 나눔한 자료에 있어서 제가 아래 캡션에 달아둘 텐데요. 절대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아이가 산만하면 산만하다고 솔직히 적어주시고, 그 산만할 때 집에서는 어떤 행동을 하면 좀 더 집중을 잘하는지, 또 우리 아이가 어른 말을 귓등으로 들으면 귓등으로 듣지만 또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좀 귓등으로 안 듣는지 선생님이 지도하실 때 이런 부분을 활용해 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저도 가정에서 같이 노력하겠습니다. 이런 거 적어주시면 진짜 진짜 큰 도움이 되고, 담임교사 입장에서는 이 어머님이 자식을 되게 객관적으로 잘 파악하고 계시구나, 하나도 밉지 않다, 열심히 잘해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꼭 솔직하게 적어주시기를 추천드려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좋은 정보 많으니까 꼭 구독해주세요. 안녕!